마가복음 삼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셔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십니다. 베드로부터 세리마태, 열심당원 시몬 및 가룟 유다까지 다양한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십니다. 성경은 이 열두 명의 제자를 예수님께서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기 위해 부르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스승과 제자는 지금 우리 시대의 스승과 제자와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보통 학교 선생님과 학생 사이를 스승과 제자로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 제자는 자신의 스승과 함께 살며 스승의 삶을 따라 사는 자들을 뜻했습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며 예수님과 생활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인지 아니면 그냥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중 하나인지 고민해봐야 합니다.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며 삶의 모든 것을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 고민하며 주님께서 하실 만한 일을 선택하고 주님께서 하지 않으실 만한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제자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제자의 삶을 살아내시길 소망합니다.